반갑습니다. 석소장입니다. 자, 이전 시간에 홍익대학교의 2023학년도 전형계획을 분석했던 것에 이어서 오늘은 국숭세단 라인의 첫 번째 학교인 국민대학교의 2023학년도 전형계획을 분석해보고자 합니다. 세종대학교를 제외하고서는 국민대학교와 숭실대학교 그리고 단국대학교 모두 대규모의 인원인 또한 가지각색의 다양한 전공들을 운용하고 있는 대학교들인 만큼 국숭세단 라인을 지망하는 중위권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는 오늘부터 이어질 2023학년도 전형계획 분석 컨텐츠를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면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가장 먼저 국민대학교 입학처 측에서 2023학년도 전형계획을 통해서 발표한 변경사항 총괄 요약 자료입니다. 수시 모집에서는 실기실적 영아 실기우수자 전형의 면접방법 변경 및 체육대학 스포츠교육학과의 실기실적 유도특기자 전형의 모집단위 성별 구분, 그리고 학생부 종합 특성화 고등 졸업 재직자 전형의 면접평가 삭제 사항이, 정시 모집에서는 수능 반영 방법이 백분위에서 표준점수로, 그리고 인문계열 모집단위 영역별 반영 비율의 수학 반영 비율 확대 및 탐구 반영 비율 감소, 그리고 그 이외에 예체능 모집 단위에 대한 몇 가지 변경 사항이 있습니다. 국숭세단 라인 중 국민대학교를 제외한 나머지 대학교들이 2023학년도에 들어서 학생부 교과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변경하고 전형 통합 등 여러 변화를 일으킨 상황이기 때문에 국민대학교 측에서는 관망의 입장에 가깝게 예체능 계열 등 특수 모집 단위를 제외한 일반적인 모집 단위에 한해서는 수시 모집에서는 큰 변경 사항을 적용하지 않고 정시 모집에서는 수능 반영 방법 변경 및 인문계열 모집 단위 영역별 반영 비율의 변경을 적용한 정도가 전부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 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해당 요소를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두 번째 자료는 국민대학교의 2023학년도 및 2022학년도 전형 계획상 인원 비교 분석 자료입니다. 전형 계획상으로는 모든 전형에서 소소하게 인원 증감이 발생했지만 국민대학교 자체가 2022학년도 전형 계획과 2022학년도 확정 모집 요강 사이에 인원 변동이 꽤 있는 편에 속하는 대학이기 때문에 확실한 증감 양상은 2023학년도 확정 모집 요강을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2022학년도 전형계획 대비 모집 요강 인원을 기준으로는 학생부 교과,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이 386명에서 410명으로, 학생부 종합 국민프런티어 전형이 610명에서 645명으로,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이 390명에서 397명으로 변동이 되었으니까 2023학년도 역시 마찬가지로 인원 변동이 생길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으로는 국민대학교의 각 전형별 평가 방법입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총괄 요약에 기재되어 있는 사항들을 제외하고서는 평가 방법 변경이나 수능 최저학력 기준 변경 등의 주요 변경 사항이 따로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학생부 교과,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 학생부 종합, 국민프런티어 전형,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 모두 2022학년도와 동일한 방식으로 운영이 될 예정입니다. 위 세 세 가지 전형에 대해서는 국민대학교 내부의 변수가 아닌 숭실대학교, 단국대학교 등이 일으킬 외부의 변수, 그리고 각 모집 단위별 인원 증감으로 인해서 발생할 변수가 아니라면 예년도 입결과 비슷한 수준의 입결이 올해에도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이기도 하니까 해당 부분을 함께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 탭은 주요 변화 분석 탭인데 오늘의 컨텐츠에서 주요 사항으로 말씀드릴 사항은 정시 모집의 수능 반영 지표 변경에 대한 부분입니다. 정시 모집의 경우 일반적으로 상위권 대학에서는 표준 점수를, 그리고 중위권 대학부터는 백분위와 표준 점수를 병행 반영하는 대학들이 많습니다. 2022학년도 정시 모집을 기준으로는 오늘의 분석 대상 대학인 국민대학교를 비롯해서 성신여자대학교, 명지대학교, 덕성여자대학교 등에서 백분위를 활용을 했었고, 숭실대학교, 세종대학교, 서울과학기술대학교, 한국항공대학교 등에서는 표준점수를 활용을 했었는데, 이 중에 국민대학교가 기존의 백분위 활용 방식에서 표준점수 활용 방식으로 변경을 공지한 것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전에 몇몇 컨텐츠를 읽어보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백분위와 표준점수의 경우 정시 모집에서는 그 중요성이 지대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대학들이 다 일괄적으로 백분위만 활용하는 것도 아니고 또한 다 일괄적으로 표준점수를 활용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요. 게다가 몇몇 대학에서는 백분위와 표준점수의 연계 점수인 변환표준점수를 활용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 변환표준점수에 대한 부분은 나중에 정시 컨텐츠에서 자세하게 다룰 사항이기는 하지만 말이 나온 김에 간단하게라도 다뤄보자면 절대평가로 변경된 영어 영역을 제외하고 국어나 수학 영역의 경우에는 응시 과목의 선택지와 응시자의 양상이 어느 정도 고정되어 있는 만큼 그나마 안정성이 높지만 과학탐구 및 사회탐구 영역의 경우에는 과목마다 표준점수가 가지각색이기 때문에 비교적 안정성이 낮아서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생겨난 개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생명과학원 만점자나 화학원 만점자나 둘 다 똑같은 만점이어도 표준 점수로는 화학원 만점자의 표준 점수가 더 높게 나올 수 있다는 의미인데, 이렇게 특정 영역에서 받는 점수로 합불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특정 영역 자체를 선택했는지의 여부에 따라서 합불이 영향력을 받게 된다면 당연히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성취도에 대한 문제는 공부로 해결이 되어도 선택에 대한 문제는 공부로 해결할 수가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결과적으로 똑같은 만점이어도 누군가는 단지 A 과목을 선택했다는 이유로, 그리고 누군가는 단지 B 과목을 선택했다는 이유로 합불이 갈리지 않게 대학 측에서 이러한 현상들을 고려해서 만든 개념이 바로 응시 과목의 유불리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백분위를 대학 자체적으로 산출한 표준점수로 변환시키는 변환표준 점수라고 할 수가 있는데, 다행히도 국민대학교의 경우에는 탐구 영역에 한해서 백분위 변환 표준 점수를 활용한다고 공지한 숭실대학교와는 다르게 2023학년도 전형계획을 통해서는 변환 표준 점수가 아닌 순수 표준 점수만 반영한다고 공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크게 바뀌는 것이 없는 것 아닌가 정도는 절대 아니고요. 반영 방법 자체가 또한 인문계열 모집 단위에 대해서는 영역별 반영 비율 자체도 변경이 된 만큼 전년도 입결을 살펴보실 때 주의를 하셔야 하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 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해당 부분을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런저런 변수를 제외하고 보통 망한 과목도 있으나 특정 과목은 평소 실력에 비해서 엄청나게 좋은 결과를 얻은 과목이 있을 경우에는 표준 점수가 유리하고, 특별한 강약점 과목 없이 대부분의 과목을 적당히 본 경우에는 백분위가 유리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표준 점수를 활용하면 안정성은 조금 낮아도 특정 과목을 잘하는 학생을, 그리고 백분위를 활용하면 특정 과목을 유난히 잘하지는 못해도 안정성이 높은 학생을 선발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쉬운데, 여기에 각 대학별 가산점 시스템 등이 결합되어서 정시 모집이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더 쉽고요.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에 좀 더 자세히 이야기를 하도록 하고, 오늘의 국민대학교 2023학년도 전형계획 분석 컨텐츠에서는 지금 화면에서 보고 계시는 정시 모집 변경 사항이 대다수의 여러분들에게 적용될 만한 가장 큰 변경 사항이라는 점을 유념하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